어떻게 하지? 꾸야? 아, 네. 아, 어. 어. 네. 아, 어. 네. 아, 니 아, 저기 네. 아, 네. 할까, 아, 네. 아, 어. 아, 이게 이렇게 파레야 여러 여기 레벨 잡고 아또어 아, 어, 네. 파레야 파레야 아또 있어 근데 파레야 레벨 어양아레 빙운 어저 저기가 요 파레야 어 그리고 여기는 감만 이게 텐아또셀 파레야 여디다텐 yes 그래서 아가스도 아가 네. 어 어양아 또셀 네. 파레야 탄아 레벨 어 아, 파레야 파레야, 파레야. 아, 여기, 여기, 워터, 아가스 때래? 음. 신발 신어? 신발, 형, 어떻게 아, 이세야너 신발 어딨어? 차 있어. 왜? 아, 슬리퍼는 위에 있지. 장호야 슬리퍼 좀 갖다 줘. 슬리퍼, 엄마 방에 있어. 우리 혜라, 혜리, 아빠, 배로 놀라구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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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고마워, 장호 <목소리> 어제? 아빠, 아빠. 아버지, s a m 이 diameter? 이 a m e distance. o k a 오케이 a y okay. Okay, 아 저 감귤 모자는 잘 쓰네. 오늘 딱 햇빛 뜨겁다고 모자들 다 착용하셨습니다. 아. 포테이토. 어디 왔어요? 오킹킨? 오킹킨은 <laughs> 뭐예요? 여기 베이커리 베이킹 베이킹 샵이라고 아. 부에그런 베이킹 용품이나 재료들 파는 데가 있대요. 놔봤습니다. 아 여기 있긴 다 있구나. 설탕도 있고. 이건 슈가포도 아닌? 응. 가사바. 음. 어, 가사바 케익 만들 때 저거 어, 쓰는 거야. 여기 되겠다. 저걸로 쓰면 돼. 여기도 틀이 다 있네요. 원형 틀을 한국에서 사오긴 했는데 한 개밖에 안 사가지고 쓸수 있는 건가? 냉어 새로운 길 아래 샘. 어, 닌도가요? 닌도 셰. 어, 아 했어, 아 그랬어?

아 꾸야빈지는 엄청 잘해서 괜찮아 와우 로니손 응. okay. 어. no, no, no. 아, 안돼 아저 조명을 낮출 안 수가 안 있어? 안아 근데 여기서 보니까 되게 어. 예쁘네 각도가 어이뻐요저 그래서 들어와서 봤을 때이뻤는데 각도가 아 아니 저희가 왜 이렇게 고민을 했냐면 아. 저는 원래 이렇게 경사지게 하고 싶었거든요 응. 처음에는 그냥 응. 면 담벼락 따라서 응. 네 여보랑 빈자 씨랑 그때 이제 물이 비 오면 비 어, 오면 비 오면 일로 떨어진다 물이 이쪽으로 떨어지죠. 그렇죠. 왜냐면 경사 가 이렇게 되니까 이쪽으로 떨어지는 이쪽으로 떨어지면 여기를 왔다 갔다 하는 통로가 돼야 되는데 어, 비오는 날은 여기를 아예 못 쓰는 거야. 물이 일로 다 튀지 그리고 장인어른이 여기 파이프 심어놓긴 했는데 아 맞다 맞다, 어, 아, 맞다. 심어놔서 아, 괜찮긴 한데 그데 아, 얘기 들어 보니까 벽도 튀고 이동이 어려울 것 같아서 그래서 요, 요렇게만 네. 같은 그래서 레벨로. 물어보고. 그래서 물이 어디로 떨어지죠? 이쪽으로 떨어 네, 이쪽으로 어. 자갈로만 떨어지게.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게 하니까 레벨이 이렇게 됐어요. 네. 그리고 저 조명은 여기는 조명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저둘 조명은 여기 안 들어와서 옮길 거예요. 밑로좀 아. 내려서 조명을 세개다 사이즈 맞춰서 낮춰도 될것 같은데? 아, 그래도 되고요. 여기, 오케이. 넥산을 조금 더 빼면, 어. 바로 여기 떨어지겠다. 넥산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시공? 이것도 찾아봐야 되겠다. 오케라 스트롱? 솜파이? 솜파이 어. 오케라 스트롱? 아, 저기도 손파이 했구나. Ah, ok, saya Ah, ok, ok. Oh, oh, mm, claro. Ah, ok, ta, ok. Oh, ah, ok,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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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tanau? Oh, Ah, ok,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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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ok, Ah, Ah, ok, um, Kita Ah, sini, oh. One year, bye bye. Hmm, one year, bye, bye sir. Pwede rin sa picture na ako niya, ikaw tanaw, kung ganahan kita, go. Ganahan ko, ato ta oh, sige, aku tak oh. picture really? niya, kung ganahan ta, ka, kita go maruh. Okay lah, okay. Oo, oh, sige Orange aja ko ya. Tumpa, usok umah. Papa ni mo. Okay lah, papa usok umah. Oh, okay lah. Buang naman sir. Buang? Hmm, big night night. 픽 나이 mm -hmm. 아 나이 다간 uh. 나이 나이스 이다체 어 나이스 오간 플라스틱 플라스틱 아 플라스틱 예 아. 뭐하이로 m 할 크라스 m 할 아. 근데 무가 이거 근데 어. 플라스틱 아 플라스틱. 아이데 우리 아빠 투모로 우어 o r also work? 응. <laughs> okay. 그러면, I could t w o days. 아, uh -huh. ah, okay, okay. <laughs> <laughs>

어 응, wala, 응 나아? 응 nah, wala, pareha, paka, same quality, s a 없 e pressure, pareha raser, wewe, wewe, ah puri, 33, 0 0 0응 괜찮네 n na, o n 니니까 이셔리 바타파. 이거 파카. 음. 이이 i 이 this is five. 5 years? 아만서 라헤사. 이 파. 아, o n 5 year じゃ 라헤. 라헤. 아. 마일보5 y e year 라 아. 그럼 오늘 데려올까? 그래. 아니, 딜리버리 해 준대요. 어. 오데 라넬라 셔. 오케이이 보러 갔다 올게요 아, 그러면. 아 그래 보러 갔다 올. 어. 돌아. 어 맞다. 이거 점. 가론치르 시아 아고. 가 아고 고이하그럼 여보가 여기 있어요. 어. 아싹 음. 돌아. 아 나이스 나이스. 때. 네. 아떼 마리 s 근데 아아 빼마 e s 여기 오 m 스맘 여기가 스 a make, saya, make, saya, make, saya, make, saya, make, s a 이야 make, saya, 아, a k 이 s a 이 a m a 이 e s 어 y a make, 어. 스 y a m a 모 비빈다세 베리 베리 베리스 오 라미 오 라미 오디다 오디오 가오심 finish building i n 이제야 거기 잠깐 있어 이장호 새하랑 같이 있어 들어가 들어가 장호야, 세아라. 아, 나안 아, 나도? 아, 나들 아, 가장 아, 야세 아, 라 아, 싸도이나라 아, 나도? 아, 나도? 아, 나도? 아, 나도? 아, 나도? 아, 나도? 아, 이 아, 나도? 아, 나도? 나나 아아 됐다 와안 되네 일단 t 이 k k a n anak ini, berarti ringgit. e 비 오셔서 우리 오시 다, 우리, 오토바이를 꺼라고 하 하나만... 와, 오토바이 끄면 안 돼. 왜요? 이게 배터리가 없어서, 아, 근데 이거 충전이 될지 모르겠다. 배터리를 아예 바꿔야 될 수도 있겠는데. 아빠, 어. 자, 이렇게 안발려줘 어. 장호야, 오토바이 비 맞아도 돼? 왜? 그냥 전기가 없을 거예요. 아니야, 괜찮아. 비는 맞아도 상관없어. 와, 왈라코까이버 <목소리> <와. 목소리> 응. 아, 놀라 볼까? 이거 라 이거 놀라 볼까? 이거 놀라 볼까? 이거 놀라 볼까? 이거 놀아볼 이거 놀라 볼 이거 놀라 볼까? 이거 놀라 볼까? 이 이거 놀아 볼까? 이이 좀 이따 아빠랑 같이 탈 거야, 일로 와. 혹시 오면. 바로 갈 거야? 어. 아, 그럼 장훈 여기 있어. 어, 좀 이따 아빠랑 하러 가자. 음, 응. 자야 돼? 아니. 갔다 와서. 자야 돼? 아니, 소 보러 갔다가 오면 자. 오토바이 타고 갔다 와서 자라고. 자야 돼. 그럼 잘 거야, 지금? 음. 그러니까, 일단 엄마랑 올라가서 있어. 아빠 편집 좋아. 아빠, 응. 왜딴거안 했어, 여기? 아, 거기는 안 해도 된대. 네, 가자. 밭다이 네. 계세요. 이밭이 말라, 가슬리린올나 나? 나? Đi vô. cái tay ngân mà. Đó tay.